채권금리. 채권은 쉽게 말하면 국가나 기업이 돈을 빌려서 쓴 증서입니다. 그럼 채권금리는 국가나 기업이 돈을 빌렸으니 증서에 이자를 얼만큼 주겠다는 말입니다. 그런데 채권금리가 오르면 왜 채권 가격이 떨어질까요? 예를 들어 5년 만기 금리 1%짜리 채권이 100만원입니다. 그래서 매년 만원씩 이자를 줍니다. A씨는 이 채권을 샀습니다. 그런데 다음 달 똑같이 5년 만기 채권이 시장에 나왔는데 10%를 준다고 합니다. 그렇게 되면 A씨가 가지고 있던 채권이 새로 나온 채권보다 9%나 차이가 납니다. 연간 이자 1% 100만원짜리 채권을 시장에 팔기 위해서는 현재 나온 10% 빼기 1%를 해야 합니다. 그럼 9%가 됩니다. 100만원의 9%는 9만원입니다. 결국 9만원을 손해보고 91만원에 팔아야 합니다. 1% 100만원짜리 채권이 91만원으로 하락한 겁니다. 그래서 채권 금리가 높아지면 채권 가격은 하락하는 구조가 됩니다. 채권금리가 올라가면 안 좋은 점은 전반적인 주식시장이나 부동산 시장이 나빠지게 됩니다. 주식과 부동산보다 더 좋은 이자를 받을 수 있으니 채권 시장으로 사람들이 몰려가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돈이 시장에 투자되지 않으면서 경기가 나빠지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. 매일 투자하자. 구습하고.